자, 여기 앉으세요. 지금 제일 안 좋은 데가 어디예요?
허리, 그다음에 여기 목, 여기 뒤에 여기.
네. 목이? 어. 무릎은 괜찮아요?
무릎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이쪽 조금 아프기는 해요.
많이 피곤해요?
엄청 피곤해요.
지금?
지금 쓰러질 것 같아요.
쓰러질 것 같아요. 자,
머리 풀을까요?
네, 안 풀어도 돼요. 일단 몸에서 받은 산소하고 영양분이 뇌 쪽으로 잘 전달이 안 되면은 굉장히 피곤해지고, 그게 너무 누적이 되면은 자가 도태현상, 자가 면역 질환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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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몸에서 받은 산소하고 영양분이 뇌로 잘 올라갈 수 있게끔 목을 약간의 마사지를 해주면은
음. 음.
이게 산소관이 열리면서 뇌 쪽으로 흐름이 원활하게 됩니다.
네. 거북목이 있는 것 같아요.
거북목이? 거북목 없네요. 일자목이네.
아, 그래요?
음.
일자도 안 좋은 거죠?
음, 일자는 이게 머리에 있는 하중이 척추 쪽으로 그냥 전해져서 안 좋아요.
음. 음.
약간 굴곡진 게 좋아요. 자극을 주게 되면은 이 뇌에서 치료물질이 많이 분비돼요.
음. 음.
이건 자기 혼자 해도 됩니다.
음.
이게 이제 치료물질이 많이 분비되는 거는 약간 이렇게 마사지 할 때 이마 쪽에 예, 촉촉히 땀이 맺히게 되면은 잘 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요 사 번 시술은
음.
어, 본의 아니게 자가도태 현상이 풍기가 생겼을 때 이 풍기 빼는 시술 방법이에요. 그래서
음.
위에서 할 때는 자극을 좀 세게 주더라도 이 뒤통수를 이렇게 자극을 줄 때는 좀 약하게. 요건 이제 오 번 시술은 목을 약간 견인시키면서 산소관을 열어주고, 목은 자기 체중의 두 배까지 견디니까 이렇게 목을 똑바로만 당겨주면은 큰 이상 없이 이렇게 자가 치유 현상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제 머리 쪽은 이제 다 시술이 끝났고요.
네.
아, 이제 그러면은 우리 자가 치유 물질이 많이 분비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자기 몸을 치료하다가 한 시간 정도 지나면은 다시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서 회수해 가는데, 좀 회수하지 않고 오랫동안 여기 치료를 하라고 이렇게 양자 패치를 붙여주는 거예요.
음.
에너지 패치를.
음. 치료 물질이.
음, 뇌가 다시 회수해 간다고. 에너지를 보존하기 위해서.
음.
뇌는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많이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음.
팔 쪽으로 해서 약간의 이제 자극을 주고 나중에 손에다가 이제 자극을 주게 되면은 뇌를 더 활성화시킬 수 있어요.
음. 음.
이 손, 손을 바닥을 손가락을 이렇게 주물르는 거는 뇌를 주물르는 효과가 있어요.
손가락, 바닥.
음. 본인이 해도 되고, 어, 가족이 간단한 요법을 좀 배워두면은 요긴하게 써먹을 수가 있어요.
음.
어, 뇌에서 쓰고 남은 저, 그 찌꺼기가 있으면은 목을 타고 내려오거든요. 이게 풍지혈 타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를 약간의 이제 자극을 줘서 치료물질로 이게 제거시키게끔 이게 약간의 자극을 주는 겁니다. 이 좋은 점은 옷도 안 벗고 앉아서 하고, 어, 통증도 없고 릴렉스 되면 약간 졸려요.
저는 너무 등짝이 아파요. 허리도 아프고.
이 자가 치유물질을 요거 자극을 줘서 내장기관을 활성화시켜주는 거예요.
음. 음. 음.
이제 고관절 신경까지 해주면은 몸 전체가 다 활성화돼서 많이 피곤해. 피부가 많이 건조해지고.
음. 네.
음. 어, 뇌쓰레기가 내려와서 여기 풍지혈에도 쌓였다가 그 다음에 쌓이는 데가 요 어깨 쪽에 있는 전정혈 쪽에도 많이 쌓여요.
음. 음. 음.
그래서 여기 약간의 자극을 주면 치료물질이 내려와서 그 피로물질을 제거해 줍니다.
음. 음.
어떠세요?
좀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안녕하세요.
네네.
아, 지금 저 어디가 안 좋아서 지금 이, 이 지금 시술 하시는 거예요?
저기 목하고 허리 그리고 피, 피곤.
목하고 허리. 예, 지금 이렇게 우리 원장님께서 지금 이렇게 해주시니까 좀 좋아지신 것 같아요?
지금 목도 좀 좋아졌고 허리도 좋아졌고 피곤한 게 좀 사라졌어요.
좋아졌고, 피곤도 사라지고, 앉았다 섰다 하는 것도 부드러워지셨어요?
네네. 그것도 네네.
예, 부드러워지셨어요.
부드러워졌어요. 네네.
예, 그전에도 이거 한번 저 도움 받아보신 적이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효과가 있으니까 또 오셨겠죠?
네네.
그러셨구나. 총재님 안녕하세요.
네, 네.
예, 지금 어떤 총재님이시죠?
아, 국제생체방어기전 연구회라고 자가치유요법을 배우는 사범들을 양성하는 기관이에요.
예, 예. 국제 생체 방어 기전 연구회 총재님.
생체방어 연구회죠. 네, 예. 네네.
아, 그러시군요. 이게 저 언제부터 이런 저 봉사활동을 하셨습니까?
이천십구 년도 유월 이십일부터 일기생을 양성했어요.
예. 지금 그러면 약 한 육 년 정도 되셨네요.
네. 오 년 육 개월 됐어요.
아, 오 년 육 개월. 그러니까 육 년째네요.
네네.
예. 그런데 여기 지금 우리 저 그러면 정, 우리 총재님께 저 이렇게 제가 세상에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 방법을 이렇게 배울, 그러니까 이 치유법을 배우시면 세상 사람들에게 널리 그 어떤 인수를 베풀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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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이거 뭐 약을 쓰는 것도 아니고 단지 그 손만으로 이렇게 저 나 아프신, 몸이 아프신 분들을 치유해 주면 그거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네. 네, 예. 네. 네, 네, 네.
지금 제가 그러면 이 유튜브에다 영상을 올려 드릴 테니까 이, 이 지금 실제로 제가 여기 하는 것을 지금 보고 뭐 시간도 많이 걸리지도 않고 이렇게 효과를 보시는데 지금 실제로 효과가 있으신 거죠?
네, 네, 네. 네. 네, 예.
네네.
아, 예, 예, 좋습니다. 그러면 저 전화번호 우리 장 총재님, 정 총재님 전화번호 하나 알려주시죠.
네. 네. 공일공 오구일공 구구공팔입니다.
공일공 오구일공 구구공팔.
네.
여기 장소가 보니까 지하철 이 호선 역 삼 역 오 번 출구 바로 앞에 있던데 이 전화번호 그냥 알려드리면 잘 찾아오시겠죠?
네. 네. 네, 네. 네, 예, 예.
자, 여러분, 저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이런 좋은 방법을 이제 전수해 드린다고 하니까요. 우리 정 총재님께 연락 드리, 드리시기 바랍니다. 정확하게 본명을 좀 알려주십시오.
아, 정자, 창자, 무자입니다.
정,
창, 창, 무.
창, 정창무 총재님.
네. 예, 예, 예.
예, 전화번호 한 번 더 다시 불러주세요.
공일공 오구일공 구구공팔입니다.
공일공 오구일공 구구공팔.
예, 예.
예, 많은 분들이 저 와서 문화생으로 들어와서 배우셔가지고 어, 세상에 널리 그 인수를 베풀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배우는데 총 얼마나 걸립니까?
여덟 시간이면은, 어, 기초 교육은 다 배울 수 있습니다.
여덟 시간, 여덟 시간.
네.
예, 좀 많이 좀 널리 인수를 베풀 수 있도록 많은 저 제자분들이 올 수, 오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후학 양성에 힘이 될 수 있도록 저도 크게 저 유튜브로 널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체방어 기전은 좋은 점이 옷도 안 벗고 눕지 않고 앉아서 하고 통증이 없습니다.
옷도 안 벗고 앉아서 하고 통증이 없고
네, 효과는 매우 신속해요.
효과는 신속하고.
네, 자가 치유 현상을 만들어서 스스로 몸이 의사가 돼서 치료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겁니다.
예, 예. 아하, 참 약물을 쓰는 것도 아니고요.
네. 네, 예, 예.
예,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인터뷰 응해 주셔서, 오늘 인터뷰 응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열심히 제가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